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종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가치 있는 목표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살면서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해 자신의 삶을 일구어 갑니다. 평생 돈을 많이 벌어서 만수르처럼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머릿속에 늘 돈만 생각하며 삽니다. 또 대통령이 되고 싶은 사람은 정치에 늘 관심을 갖고 세상 돌아가는 것에 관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존경받는 종교인이 되고 싶은 사람은 세상 풍조와는 상관없이 오히려 자신의 욕심을 비워내면서 살아갑니다. 사람은 세상을 살면서 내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가치가 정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담긴 것이 품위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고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의 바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은 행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슬픔이 있고 웃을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눈물도 있습니다. 사람은 몸에 병이 들거나 아프면 죽음의 그림자가 아른거려 우울해집니다. 또 나이가 들면 이십사 시간 죽음의 그림자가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노인이 되면 그 자체가 우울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사람이 한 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죽고 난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호화롭게 살았던 솔로몬도 전도서 일 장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이 헛되다고 고백했고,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라고 자신의 깨달음을 고백했습니다. 솔로몬처럼 세상에서 부러울 것이 없이 화려하게 산 사람도 그 삶에는 허무와 무의미의 감정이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첫째는 왜 예수를 믿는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세상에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무엇이 차이가 있느냐고 묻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저주받은 땅에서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고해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가시와 엉겅퀴가 나고 우리 삶에는 장애물 천지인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평생에 수고해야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 저주받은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그 저주를 속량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 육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 희망을 주기 위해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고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으면 사람이 변화됩니다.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뀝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예수 믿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다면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생각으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 연연하면서 악하고 이기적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었고 이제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고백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어두움에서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또 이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보증으로 성령의 인치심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과 선택이 자신의 인생을 끌고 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선택을 통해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했느냐고 말했던 것입니다. 의심을 하고 믿음을 적게 가진 것은 본인의 선택이었습니다. 가치 있는 목표를 향해 여러분의 삶을 설계했으면 좋겠습니다.
In the beauty and the shame.